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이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우리 집 베란다 겨울, 예, 겨울철 베란다 다육이 자리 배치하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예, 그리고 어, 우리 집에 겨울철에는 어, 다육이들이 어떤 자리를 예, 하고 있는지 예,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어, 먼저 어, 자리를 어, 이동을 많이 시켜준 자리가 요 자리예요. 예, 제가 예전에 요 자리에는 어, 겨울철에 햇빛이 계속 오래 있는다고 제가 그랬잖아요. 예, 요 자리하고 요 자리하고 예, 명당 자리거든요. 그리고 또 저쪽에 한 자리하고. 그래서 어, 요 자리에는 제가 저 뒷줄에 너무 나지막한 아이도, 아이들만 이렇게 모아 놓으니까 예, 좀 보기도 조금 덜 예쁜 것 같고, 그리고 또 요 웃자라는 아이들이 있죠. 요 청설도 좀 웃자라는 편이고, 예, 핑크 프리티도 웃자라는 편이고, 홍미인, 예, 그리고 요 춘맹금, 예, 요런 아이들이 어, 이제 한동안 웃자라서 어, 지금 요렇게 수형을 요렇게 된, 되는 상태에서 요 아이들을 수형을 잡아주고 목대도 목질화 시키고 이렇게 아이들이 어, 예쁘거든요. 그래서 춘맹금 요 아이도 많이 풍성해졌죠. 예. 어, 좀 많이 웃자라고 푸르딩딩한 아이 어, 제대로 적심하고 꼬집기 해서 요렇게 수형을 예, 요렇게 많이 예쁘게 만들었죠. 그러면 아직 수형은 요렇게 아직 어, 묵, 목질을 안 했어요. 줄기들이. 예, 줄기들이 지금 푸르딩딩하죠. 예, 적심해서 요렇게 아이들 자구 풍성하게 만드는 거는 성공했는데 요 아이들 줄기를 예, 짱짱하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지금 어, 금기도 약간 이제 예, 표시되죠. 예, 예. 그래서 이참에 요 아이가 있었던 자리가 여기거든요. 예, 여기는 어, 겨울에 햇빛이 잘 안 들어와요. 예, 그래서 요 아이 춘맹금을 제대로 예, 목질화 시키고 짱짱, 줄기를 짱짱하게 만들기 위해서 여기 명당 자리에 배치를 했답니다. 예, 요렇게 해주면은 저, 어, 줄기 푸르딩딩한 것이 어, 조금 음, 짱짱하게 목질화 되겠죠. 그리고 지금 예, 춘맹 금기가 많이 예, 올라, 어, 생기, 생기는 거죠. 예, 요참에 요렇게 요 명당 자리에 두어서 요 아이를 제대로 예, 어, 예쁘게 만들어 볼까 해서 요 자리로 배치를 했답니다.
그리고 핑크 프리티도 예, 좀 웃자라는 기가 있어서 또 요 자리에 배치하고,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도 예, 어, 계절마다 베란다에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자리가 있죠. 예, 그 자리에 어, 아이들 어, 수형을 좀 예쁘게 잡고 싶다든지 또 이제 좀 예쁘게 키우고 싶은 아이들을 예, 한 번씩 그 자리로 예, 이동을 시켜서 예, 짱짱하게 예, 만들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자리에 저 뒷줄에 예, 있는 아이를 이렇게 배치를 시켰답니다. 그리고 또 명당 자리에 저 버날렌스 있죠. 버날렌스가 어, 저기 마차 화분대에 있으니까 계속 웃자라요. 예. 그래서 저 자리도 햇빛이 나름 있는데 웃자라는 이유가 아무래도 창가 쪽에 옛날에 제가 버날렌스가 하도 웃자라서 요 창가에서 제가 예, 아이를 수형을 잡았거든요. 예, 그 생각이 나서 요 창가 쪽으로 요렇게 이동시켜 주었답니다. 요렇게 이동시켜 주었고, 그리고 요 자리에는 이제 창, 예, 창 위주로 많이 놓았죠. 예, 놓았고요. 그리고 어, 요 셀, 저 명, 버날렌스가 있던 자리에는 샐러드볼이 있었죠. 샐러드볼 요 아이를 예, 어느 정도 요 아이는 많이 목질화 되었고 예, 웃자라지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여기서 쳐다봤을 때 또 한 번씩 또 저 구석에 있는 것보다 여기 놔두면은 예, 어, 아무래도 어, 많이 감상할 수 있고, 예, 그래서 요 아이를 요쪽에 놓고, 그리고 당인을 예, 요쪽에 놓고, 예, 방울복랑을 또 요쪽에 놓고, 그리고 예, 레드길바, 루돌프, 예, 요 아이를 또 요쪽에 놓고, 예, 그리고 라조야는 요쪽에 배치를 했어요. 나름 또 여기가 또 명당 자리죠. 예, 예. 그래서 라조야를 예, 저 뒤쪽에 햇빛이 잘 드는 쪽으로, 예. 요렇게 어, 겨울철 베란다 다육이를 그 아이 지금 필요한 때에 따라서 예, 그 자리를 좀 배치를 해 주었답니다. 예. 좀 웃자라는 아이들 이제 햇빛이 많이 들어오니까 수형을 잡아주고 예, 목질화 시켜야 되겠죠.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 예, 지금 어, 베란다의 햇빛 상태를 보시고 예, 그 자리에 아이를 어, 예쁘게 예, 지금 수형도 잡고 줄기 목질화 시키고 요런 아이들이 있다 싶으면은 어, 나름 명당 자리에 그 자리를 배치해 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어, 겨울철 베란다 다육이 자리 이동시킨 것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보았답니다. 예, 그러면은 예, 바뀌는 자리 예, 하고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어, 저 뒷줄에 좀 키가 좀 있는 아이들 배치하니까 훨씬 보기가 좋네요. 예, 예. 괜찮죠? 그리고 이쪽 예, 버날렌스 요 아이가 창가에서 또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자주 보여드릴게요. 예. 바이올렛 키는 예, 화분이 요 같은 화분만 요 있는지라 예, 같은 화분끼리 요렇게 여기다가 놓아두었답니다. 예. 그래서 어제 예, 일요일 날 어, 요렇게 또 베란다 예, 정리를 하면서 요렇게 또 아이들 위치에 맞게 요렇게 배, 배치를 다 다시 해주었네요. 네. 여기서도 저 뒤쪽에 좀 높은 아이들 어, 배치를 하니까 어, 이쪽에서 멀리서 보기도 훨씬 더 좋으네요. 예. 나름 그 짱짱하기 위해서 갖다 놓은 것도 있지만은 예, 이 보기에 훨씬 더 예뻐 보이네요. 맞죠? 라조야를 여기 놔두니까 어, 굉장히 예쁜 것 같네요. 예. 자리가 요 자리가 딱 예, 어, 안성맞춤이겠더라고요. 요렇게 어, 아이들 자리 배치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아이들이 옷 자란다 싶으면은 명당 자리로 옮겨주고, 그리고 어, 지금은 짱짱하게 수형이 잡힌 아이들은 예, 조금 어, 반그늘에 있어도 또 괜찮을 것 같고, 예, 그래서 제가 요 아이들을 전부 다 자리 이동을 조금 해 주었답니다. 샐러드볼이 여기 있으니까 나름 예, 괜찮네요. 예. 한 번씩 요렇게 자리를 바꿔주니까 또 기분이 새롭네요. 예.
예쁘죠? 그리고 요 소인제금도 예, 요 자리를 바꾸어 주었답니다. 왜냐하면은 요 위쪽에 어, 새로 심은 레드 길발을 놓으려 그러니까 요 같은 화분은 요렇게 같이 대칭이 될 수 있도록 요렇게 놔주면 더 예쁘죠. 예. 그래서 어, 소인제가 조 자리에 있었는데 어, 자리를 뺏겼죠. 그런데 또 나름 생각하니까 조 자리에서 그렇게 요 아이가 어, 썩 잘 되는 자리가 아니었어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아이들이 좀 잘 안 된다 싶은 그런 자리가 있으면은 장소를 한번 바꾸어 주는 것도 예, 좋은 방법이랍니다. 예, 그래서 제가 어, 조금 요 한 단계 앞, 어, 왜냐하면 요쪽보다 요 내려오는 요 자리가 또 햇빛이 요, 요쪽 위쪽에서 비치면서 여기가 또 햇빛이 더 많아요. 예, 그래서 소인제금을 예, 요쪽에다가 예, 자리를 마련해 주었답니다. 어, 앞으로 더 예뻐질지 그거 한번 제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네. 요렇게 예, 어, 오늘은 또 자리 배치했는 거를 보여드렸는데 어, 지금 물도 더 예쁘게 들고 있죠. 예, 또 물 더 예쁘게 들은 아이들도 나중에 또 영상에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